이쪽으로 가면 헬스장, 골프장, 독서실 등이 위치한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 키오스크를 설치했습니다. 이쪽이 남녀 독서실이 위치한 독서실입니다. 이렇게 키오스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직 운영하지 않는 관계로 전원이 들어와 있지 않아 어둡습니다. 죄송합니다. 춘천 우두 이지더원 커뮤니티 센터 내의 헬스장, 골프장입니다. 이 아파트의 커뮤니티 시설은 키오스크를 통해 제어됩니다. 제가 헬스장과 골프장 이용권을 결제해 보겠습니다. 키오스크 앞에 와주시고 헬스장 티켓을 선택합니다. 1개월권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누르신 후 카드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 핸드폰 번호를 누르고 카드 결제를 합니다.
IC칩을 위로 가게 하여 카드를 꽂아주세요.
안내와 같이 카드를 꽂아줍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영수증을 뽑을지 말지 선택해줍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안내 문자가 도착합니다. 문자 대신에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출입증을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코드 출입증이 생성되면 기계에 인식해줍니다. 헬스장 이용권을 구매했기 때문에 헬스장 출입구가 열리는 모습입니다. 들어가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골프장 이용권도 결제해 보겠습니다. 골프 연습장 분류를 눌러주시고 티켓을 선택합니다.
핸드폰 번호를 누르신 후 카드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IC칩을 위로 가게 하여 카드를 꽂아주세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골프장 티켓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용 중인 티켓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일 때는 키오스크 화면에 입실 버튼을 눌러주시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 티켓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해당하는 티켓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그 시설의 문이 열리고 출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헬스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상 키오스크 전문기업 니즈시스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